안녕하세요. 오팔개가 지금 고추밭에 앉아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 에, 고추 추비 주는 시기는 언제이며 어느 때 어떻게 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대부분이 고추를 두 벌 고추까지는 따셨을 겁니다. 저희도 이제 두 벌 고추 따고 추비를 줄 시기에 여러분들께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고추는 수확이 접어들게 되면 수확 후에 바로바로 추비를 어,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또 고추가 금세 커서 또 이렇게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보통 고추 수확 주기가 십오 일 간격인데 어, 그때마다 추비를 양을 조금씩이라도 주셔야 됩니다. 이때 추비 주실 때 지금까지는 K 복비를 추비를 주셨어요. 주셨는데 세벌 고추 이때쯤 되면은 두 가지 거를 더 추가해서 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요즘은 인이 조금 들어있는 엔케이 복비가 있어요. 인도 들어있거든요, 조금. 그래서 이렇게 추비를 준비를 하시고요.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준비하는 게 뭐냐면은 바로 붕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알갱이로 되어 있는 붕사와 그 다음에 있어서 이제 처음에 밥 만들기 할 때 여러분들이 넣으셨던 바로 어, 석회고토가 되겠습니다. 이러한 석회고토를 주시면 되거든요. 주는데 이제 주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이렇게 주면서 여러분들 요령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추비 줬던 구멍이 센 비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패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추비를 주실 때 이 비닐 속에다 주는 것은, 여 안에다 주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물이 그쪽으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 흙이 축축해져 가지고 녹아들이는 그 속도하고 바로 여기다 줘가지고 물이 직접 여기다 닫아서 어, 녹아가지고 들어간 거 차이가 확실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비 주실 때 이 안에다 주시지 마시고요. 바로 이 구멍 뚫린 데다가 주시면 되는데, 자, 첫 번째 붕사입니다. 구멍당 두세 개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두, 두세 개 딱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를 넣어주시냐면은 바로 엔케이 복비를 이렇게 한 스푼씩 여기다 딱 넣어줘요. 이렇게 넣어줬죠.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마지막 마무리 처리가 뭐냐면은 석회고토 칼슘을 이렇게 추가로 줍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덮어 씌워 놓으시면 빗물이 이리 들어가서 녹여가지고 빨리 뿌리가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추비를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시게 되면은 바로 어, 고추가 쑥쑥 잘 크고, 더군다나 붕사를 여기다가 두 알씩 넣어줬어요. 넣어주게 되면은 고추가 손 튼 것처럼 막 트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것이 방지가 되면서 또 칼슘 부족과도 물론 칼슘제를 위에다가 아, 살포를 해줍니다만은 또 서서히 뿌리로부터 어, 칼슘 고토 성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쯤은 이렇게 석회 고토를 위에다 덮어주시는 이러한 추비로 주시게 되면 고추가 굉장히 상품성도 좋고 트지 않고 매끌매끌한 고추를 여러분들이 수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